저는 단촌 주민자치회 회장 김태용입니다. 지금 현재 그 오일장이 거의 침체되어 가지고 농산물 판로가 사실상 없습니다. 그래서 직접 그 단촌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출향인이나 도시 소비자들한테 그 팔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고자 그 토요일 날 있는데, 토요일 되면은 외부의 출향 인사나 그 외부인들이 저 관광객들이 단촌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시니 그분들을 상대로 우리 농산물을 좀 팔아보려고 그 주말 장터를 시작할.
저는 어, 단촌면 주민자치회 사무국장 일을 하고 있는 김윤미라고 합니다.
예.
단촌면 태촌리에 살고 있습니다. 단촌역이 저희 주민자치에서 역시 운영하고 있어서 여기서 약 이만 원 이상의 물품을 구입하시면 저 단촌역 카페를 어, 음료 한 잔을 무료로 드실 수 있도록 쿠폰을 좀 드릴 계획도 있고요. 그래서 단촌역과 연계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지금 저희가 탄소 중립이라고 해서 어, 봉투를 제작하되 생분해되는 봉투를 제작을 해서 그걸 이용하는 것과 더불어서 탄소 중립에 대한 이해를 좀 높이는 캠페인을 어, 저희가 한 십 회 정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말 장터마다 어, 탄소 중립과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려드리면서 그거와 관련된 작은 선물들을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시게 되면 탄소 중립 공부도 좀 하시고 또 우리 좋은 농산물도 구입하실 수 있고, 예, 그리고 또 단촌역에서 차 한 잔도 마시고, 그리고 또 시간이 더 되신다면 고운사라든지 또 전곡 인근면인 전곡면에 가셔서 사촌 가로수길도 보시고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이 주말 장터에 장사하시는 분이 단촌 면민들만 꼭 장사를 하실 수 있나요?
네. 어, 기본은 저희가 이번에 준비하는 매대에는 매대를 저희가 준비를 할 텐데 그 매대를 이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단촌면 마을에 고-, 계시는 분들만 가능하고요. 그 외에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이 있다면 본인들이 이제 매대라든지 다양하게, 어, 팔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해서 오시는 거는 저희가 말리지 않죠. 당연히 환영을 하는데 다만 저희가 이제 지원해주는 그런 제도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의성이 고향인 사람, 단촌이 고향인 출향민들, 이분들이 많이 오시면 좋겠잖아요.
네. 네.
그죠? 예, 그분들한테 한 말씀 해 주십시오.
맞아요. <laughs> 네, 저도 물론 고향은 대구이고 이 단촌이나 의성에는 이제 결혼하면서 들어와서 살게 되는 사람이긴 한데요. 어, 우리 지역이 지금 제대로 좀 잘, 어, 일어서려면 농민들이 잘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농산물 농민들이 좀 잘 될 수 있도록 여러 출향인들과 또 지역에 관심 있는 분들이 와주시면 좋겠고요. 저희들도 정말 좋은 농산물들 그리고 단촌에서 나오는 것들을 성심성의껏 준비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시면, 어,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할 테니 꼭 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단촌 주민자치위원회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 주십시오.
단촌 주민자치회는 그 단촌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스물네 명이 지금 현재 주민자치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모여 있습니다.
주로 활동은 어떤 내용으로 가지고 하시죠?
예, 저희들이 가장 그 알려져 있는 게 빨간 장날, 그리고 금년 같은 경우는 그 산불 피해로 인해서 재난대책위원회를 운영했었고요. 또 이번 팔월 이일부터 농산물 판매, 주말 농산물 판매장을 열고, 그 외에 그 행복학습 프로그램으로 해서 요가, 약선, 농악, 난타 등을 하고 있고, 또 그 탄소 중립을 실천하기 위해서 경로당이나 마을회관에 다니면서 교육도 하고, 그 탄소를 줄이는데 저희들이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저는 단촌 주민자치회 회장 김태용입니다.
저는 어, 단촌면 주민자치회 사무국장 일을 하고 있는 김윤미라고 합니다.
예.
주말 장터를 이렇게 고민하게 된 거는 우리 마을에서 나오는 농산물들을 이제 외지에서 오시는 관광객들에게 좀 팔아봤으면 좋겠다. 그래서 주말을 생각했는 게 주말이어야지 이제 외지에서 들어오실 수 있는 상황이 될 거고, 또 출향인들도 그렇고. 그래서
의성이 고향인 사람, 단촌이 고향인 출향민들, 이분들이 많이 오시면 좋겠잖아요.
네. 네.
그죠?
맞아요.
예, 예, 그분들한테.
맞아요. <laughs>